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의 투자은행 웰스파고가 대차 대조표 축소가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논의될 것이라는 예상치를 내놓는데요. 축소 시행은 시월로 예상이 되며 해당 금리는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이 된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월별 상한선을 두고 만기 도래 채권에 대한 재투자를 중단할 것이라는 예상치를 내놓기도 했었고요. 국채의 경우 이백억 달러, 엠비에스의 경우 오십억 달러 상한선이 설정될 것이며 올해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월별 상한이 매월 각각 백억, 오십억 달러씩 늘어나 내년 삼월에는 칠백억, 삼백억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는 내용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십사 년 말에 연준의 대차 대조표는 이십사 년 사 분기 지디피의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수준이 약 칠조 달러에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치와 한편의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이 점 삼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는 예상치를 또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골드만삭스는 중국의 신재생 에너지 투자가 경제 성장을 촉진할 것이라는 전망을 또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백 위안 당 팔십이 위안은 부동산 투자 영향력과 견줄만 하다라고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었는데요. 어, 참고로 중국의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건설 경기라는 걸 참고하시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재생에너지 투자로 장비 제조업체와 비철금속 생산업체가 수혜가 될 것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 예상치가 어느 정도 선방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코로나 확산세가 심각해지면서도 어, 어느 정도 봉쇄 조치가 강화가 돼서 좀 잘 방어를 했다라는 부분과 또 부동산 부분에 따른 부채 감축 목표를 두고 있다라는 점이 약간의 약세를 보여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도 잘 방어를 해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최근에 엠엘에프 금리 부분 또한 약간의, 어, 좀 조정을 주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 추이는 구십오 점 이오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미국채 시장이 마티 루터킹 데이로 휴장을 했고 전주 십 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한 여파로 소폭 상승 마감을 보여주었다라는 것과 금가격 추이는 온스당 천팔백이십 달러 선으로 마감을 보여주었는데요. 달러화가 소폭 강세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금의 수요가 지속됨에 따라 온스당 천팔백 선을 유지를 했다라는 것과 유가는 배럴당 팔십사 달러 선의 마감을 보여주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따른 갈등 고조에 따른 영향과 중국의 경제지표 호조에 따른 원유 수요 증가 전망으로 인한 상승 마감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coin에 대한 소식인데요. 어, 이와이 세계 사 대 회계 법인 중에 하나죠. 예, 중앙은행이 씨비디씨와의 민간 스테이블 부상이 시중은행권을 위축시킬 수 있다면서 금융권이 다가올 미래, 미래에 대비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규제 전망에서도 디지털 자산과 암호화폐 주류화가 진행되고 있다며 기존 금융 서비스 업체들이 불확실성을 극복하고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정책 변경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내비치기도 했었고요. 중앙은행이 자금을 직접 맡길 수 있다면 시중은행의 필요성은 약화되고 이자 수익도 빠르게 줄어들 것이다라는 경고에 따른 메시지도 남기기도 했습니다. 어, 이와이 측은 디지털화는 규제 환경에 영향을 미칠 핵심 요인으로 지목을 하면서 금융기업은 지역당국 및 규제기관과 협력을 해서 암호화폐 채택 가능성을 예측하고 자체 사업에 대한 미칠 영향을 선제적으로 평가해야 한다라는 조언을 또 하기도 했었고요. 법정 화폐를 보완하거나 대체해야 할 대안 화폐에 따른 부상이 은행의 대차 대조표에 미칠 영향을 좀 고민을 해볼 필요성이 있거니와 주요국이 소매 씨비디씨를 발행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거시적 국제적 영향이 시중은행권과 작은 국가의 달러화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이 같은 이유에 대해서도 중앙은행들이 도매 씨비디씨를 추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총 사조 오천억 위메이드와 썬데이토즈와 블록체인 공동사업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체인별 티브이엘 오버뷰를 보게 되면요. 뭐 보게 되면 이더, 테라, 비에스씨, 아발란체, 솔라나, 음, 폴리곤, 트론 뭐 이렇게 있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미국 연방 통화감시 원장이 암호화폐는 불확실성, 해킹 등이 많은 피해로 불구 주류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자, 암호화폐 자산 규제의 미래라는 주제로 열린 금융 포럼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자, 사기 해킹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부정하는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고 어, 이제 어느 정도 연방과 중개업체들이 협업을 진행을 하면서 이게 제도권으로 편입을 가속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흐름이라고 해서 어, coin 변방의 오랑캐님께서 남겨주셨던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추세 저항 사진을 참고했으면 좋겠다. 십일월부터 따르고 있으며 현재 하락 추세에 위치한 지 삼 개월째이지만 상승 추세로 전환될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비트코인 공급 즉 거래소 보유량이 빠르게 감소하는 현상은 가격 상승에 항상 유리한 현상이며 이러한 현상은 거대 자본이 비트코인에 이미 축적되었으며 최근 가격대에서 이루어졌다라고 알 수가 있게 되겠다. 채굴자 보유량은 증가하고 있으며 푸엘 multiple은 채굴자들의 수익성을 알려주는 지표로 현재 어, 하락 몇 달간 하락 추세이다. 푸엘, 푸엘 multiple이 낮은 구간으로 들어선다라는 것은 시장에 진입하기 좋은 신호로 해석이 되며, 비트코인은 심리나 거래소 보유량 그리고 열두 시간 지수 이동 평균의 지지시험 측면에서 최근 세 번의 조정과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었다. 이 세 가지 모두 곧 거시적 어, 상승이 도래한 점을 암시하고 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지지 부분이 매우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뭐 이야기를 또 남겨주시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민간 자격증 부분도 있다라고 합니다. 예, 국가 자격이 아닌 민간 자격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비용을 내고 효율성을 검증된 바가 없는 좀 문제가 있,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게 있다라고 하네요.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비탈릭 부테린 연구에 따르면 이아이피 일오구가 평균 transaction 대기 시간을 크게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나와져 있습니다. 이번 논문의 연구를 통해서 비용 추계를 간소화해 블록 내 가스 수수료 가격 차이를 완화하고 사용자 대기 시간을 줄여 사용 경험이 크게 향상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러나 이아이피 일오구는 가스 수수료 변동과 일반 보안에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고, 이 밖에도 이더리움의 가격이 크게 출렁일 때 대기 시간이 상당히 길어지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다. 이번 연구에는 대규모 블록이 형제 블록의 존재를 증가시킬 것이라는 점도 검증을 했다라고 합니다. 비트메이 액체 냉각 기술 결합시킨 신형 채굴기를 출시를 했다라고 하네요. 비트코인 매일 신용 강등 경고에 신경도 안 쓴다라는 엘살바도르 대통령. 물론 이게 이제 어, 어떠한 정책을 할 때 순기능과 역기능이 같이 걸리게 되지만, 이게 이제 역기능은 어느 정도 무시하고 이게 좀 더 부가가치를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 이쪽에 도전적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사백오십만 원을 주고 엔에프티 알고 보니 짝퉁이었다. 삭제 후에도 오픈시에는 모르세였다 라고 해서 원숭이 캐릭터 엔에프티를 샀는데 유명 엔에프티 컬렉션의 짝퉁이었고, 오픈시에서 판매자 퇴출, 작품 삭제가 당했고, 오픈시 측에서는 문의를 했지만 아무런 대응이 없었고, 약관상 투자자 책임이었고, 피해 복구 사실상 불가능하다. 구매 전 저작권 사항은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에 따른 규정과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잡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에 우리는 많이 노출이 되어져 있고, 당연히 엔에프티 시장 자체가 무법지대라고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재명 후보가 쏘아 올린 아이씨오 전면금지 사 년 만에 길이 다시 열릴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 논란이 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이것을 어떻게 잘 풀어나갈지 저도 매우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스페인 암호화폐 거래소 올해 coin 에이티엠 백 대 설치를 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 다음으로 구독자님들이 요새 질문을 많이 남겨주셔서 그거에 따른 답변을 이번 영상으로 좀 대체해서 짧게 짧게 코멘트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cbdc 부분에 따른 분석 영상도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 대부분 저는 일단은 뭐 기존에 어, 연준에서 나오는 보고서보다는 한국은행에서 나왔던 내용의 그 자료가 같이 들어가져 있는 거를 시 최종본이 나오게 되면 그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이클럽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냐라고 이제 하셨는데, 저도 사이클럽 쪽은 그렇게 제가 관심을 두고 있지 않다 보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약간은 좀, 어, 어떤 코인이든 간에 좀 주의하고 조심성 있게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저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으로 어, 이, 어, 오늘도 감사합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에이다 staking 부분에 있어서 일 번과 이 번 부분에 따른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이십사 일쯤에 매도하고 삼월에 금리 인상을 기다린다. 외국 분석가가 사월쯤 육 달러까지 갈 수가 있으니 그때까지 SundaeSwap을 보상을 받으면서 가지고 가는 방법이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가장 중요한 건 일 번과 이 번 부분에 <laughs> 중요한 건 가격이 방어가 되냐 안 되냐인데, 이거는 예측하기가 매우 힘들죠. 그러니까 staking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괜찮을 수가 있는데 이게 본래 가치가 훼손이 많이 되면 그냥 좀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저는 오히려 어, 어느 정도 수익성이 좀 나왔다라고 하면 일단 챙겨 먹고 보수적으로 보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제 의견이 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뭐 이런 내용도 제가 만들어서 제가 이런 내용도 만들어서 한번 준비를 해 보고 있는데, 왜 이걸 왜 설문조사를 왜 했냐, 그건 말 그대로 절세와 세금과 관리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수익을 많이 내셨던 분들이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바람직할 것이냐에 따른 질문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 커뮤니티에서 한번 좀, 어, 좀 조사를 해봤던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정말 깊이 감사드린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또 댓글을 보게 되면 왜 마이너스 부분이나 손해 부분은 왜 대상에서 왜 제외가 됐냐면요. 이게 보기가 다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많게는 여기에서도 뭐 삼천만 원 구간 뭐 이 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틈새 구간에 있는 라인대에서도 좀 만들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누락됐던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많은 요청이 들어왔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어 이 영상에 따른 준비도 좀 준비를 나중에 시간이 나면 따로 빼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투표를 해주셨다는 건 이 부분에 따른 관심도가 높다라고 저는 좀 해석을 했고, 그리고 웬만하면 이 지금의 어, 퍼센티지 부분에 아직 나와져 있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마이너스 있는 구간에 있는 표가 나와줬으면 좋겠긴 했겠지만 지금은 일단 수익성이 어느 정도 나셨던 분들의 분포도도 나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서 시간이 되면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